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이 시간에는 영지버섯에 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어떤 사람이라도 꽃을 보고 성을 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아름답게 피어 밝은 웃음을 던져주는 꽃은 실로 우리 정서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아주 귀중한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 모양도 색깔도 다양한 꽃에는 꽃마다 아름다운 이야기가 깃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내가 지금까지 90년 이상 이 세상을 살면서 보고 들은 그런 이야기를 하나씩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십장생 중에 하나인 귀중한 영지버섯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영지는 늘 그 이름은 들어오던 친숙한 버섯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몸값이 너무 비싸고 또한 귀해서 실물을 직접 본 사람은 얼마 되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영지버섯의 약효라든가 성질 등에 대해서는 그 방면의 전문가들에 맡기고 여기서는 영지버섯에 얽혀있는 전설 이야기만 할까 합니다. 영지버섯의 전설은 이렇습니다. 옛날 고대 중국에 방고라는 임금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서기 1세기경의 임금입니다. 그분이 나라를 다스린 지 얼마 되지 않아 서왕모의 잔치를 차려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왕모의 잔치를 차리니까 신선과 선녀들이 서로 서로 다투어서 아주 아름다운 과일과 좋은 풀들을 가지고 와서 바쳤습니다. 그러나 영지선녀는 늦게 와서 영지를 바쳤습니다. 그래서 그 늦게 온 영지에 대해서 몹시 화가 난 서왕모는 영지선녀를 천봉산으로 쫓아내 버렸습니다. 그 천봉산 아래에는 한 초가집이 있었는데 그곳에는 강원이라고 불리는 선량한 청년이 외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약초를 캐다가 가난한 사람들의 병을 치료해주고 어떤 대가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의 마음에 감복한 영지선녀는 어느덧 그를 사랑하게 되었고 사랑의 고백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과 결혼하면 가난하게 살 것이라고 청혼을 거절했습니다.
영지선녀 역시 곰곰이 생각해보니 혼인을 하게 되면은 서왕모가 강원을 해칠 것이라고 생각하고 오누이로 지낼 것을 청년에게 말하고 그를 위해 빨래도 하고 또 가사도 도와주고 또 영지도 먹이고 하였습니다. 이 사실은 곧 서왕모의 귀에 들어가게 되었고 서왕모는 노발대발하여 벼락신을 천봉산으로 보내 큰 소리로 영지선녀를 지책했습니다. 네가 감히 인간과 사귀고 신선만 먹는다는 영지를 인간에게 먹여 서왕모가 너를 가만히 두지 않을 것이다 하고 벼락신은 혼을 내고 돌아갔습니다. 그 후 영지선녀는 강원에게 이와 같은 사정을 말하고 영지버섯의 균을 강원에게 주었습니다. 이 영지버섯의 종균을 마른 나무에 심으면 영지가 자랄 것이다. 가난해서 병을 치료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영지를 나누어 주도록 하시오. 그래서 그리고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과연 그날 저녁 천둥과 번개와 함께 큰 비가 내리더니 강원의 초가집도 비에 떠내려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영지선녀도 하늘의 서왕모 앞으로 압송되었으며 서왕모는 영지선녀에게 큰 벌을 내렸습니다. 영지선녀를 차가운 냉궁에 가두도록 해라. 이렇게 해서 영지선녀는 차가운 냉궁에 영원히 갇히는 불행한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때부터 인간은 그 고마운 영지선녀 덕택에 영지를 얻을 수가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영지선녀가 준 그 균사를 그 마른 나무에 심었더니 과연 거기에서 많은 영지가 돋아나서 우리는 지금까지도 그 영지버섯을 먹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지버섯에 얽혀있는 전설 이야기를 하였습니다.